연예인들의 비하인드를 볼 수 있는
오? 버추얼 연예인 만드는 사람인가?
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연예인들의 이미지를 만드는 거죠. 비슷합니다, 비슷합니다.
에이, 그냥 1번이 그냥 가르쳐요 그냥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.
1번이 안녕하세요.
당첨되셨습니다.
네? 뭐가요?
저와의 팀에 당첨되셨습니다.
<laughs> 그게 끝이에요? 님이랑 당첨되면? 아니 뭐 1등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 뭐 메리트가 뭐예요 1번님이랑 된 거.
어?
저 ESC 누르고 그 83 보자마자 나가려고 했는데.
<laughs> 아, 저랑 얼마 차이 안 나잖아요.
아니 그래도 둘이 합쳐봤자 뭐 180, 200도 못 넘는데.
<laughs> 아, 저희끼리 해야 또 그러면은 그 존버 정신 야금야금 또 올라가가지고. 하지만 저는 살짝 불도저 스타일이어서
그럼 뭔 말이에요? 그 존버 좋아한다는 거예요? 뭐 싫다는 거예요? 헷갈리게 말하시네. 1번이 그 방송하는 건 아니죠?
저희가 또
흔치 않거든. 그 뭐 저랑 당첨됐다 뭐 이런 말 평범한 사람이 말한 건 아니거든.
아,
좀 찔렸나? 좀 들켰나?
아니에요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닌 게 아닌데 이거.
너무 평범한 일반 시민이
찔리니까 웃음이 막 나오지. 뭐 하는 사람이에요 1번님 그러면은?
저랑 소리 더 많이 그냥 직장인?
아 그냥 아주 평범한 직장인.
예, 아주 평범한 직장을 가지고 있죠.
에휴 재미없어.
2번님은 그러면은 텐션이 남다른데.
아 좀 뭔 소리입니까? 저 님 말 안 걸었으면 저 그냥 바로 우중충하게 가만히 있었는데.
아, 진짜요? <laughs>
님 말 걸어갖고 지금 제가 이렇게 아 이 사람은 날 안 쏘겠구나 하고 말하는 거죠.
아,
예, 저 이렇게 떠들면 그 팀 킬 아주 많이 당합니다.
아, 진짜요?
저기 내 옆에 있어 계속.
아,
예, 그 트라우마 때문에 그 배그도 잠깐 그 안 한 시기도 있었고, 예, 혼자 조용히 눈물 흘린 날도 있었고, 힘든 날이 많았습니다.
아, 아, 팀킬도예요?
잠깐만요. 그 1번님 그 뭐 그런 물음 저 솔직히 갑자기 트라우마 생기거든요.
시끄러워.
그 모른 척 하다가 나 죽이는 사람 아주 많아요 그거.
아, 왜지?
예.
어, 여기 3렙 조끼.
오케이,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일단 스샷 한번 찍어놓고 저 이거 신고 바로 날릴 수 있습니다. 저거 조심하세요.
아, 제가 막, 3렙 조끼 주고 막 죽이진 않죠.
아니지, 그건 혹시 모르지. 이거 어떻게 알아 그거. 그렇게 안심시키면 제가 또 모를 줄 알죠.
오케이, 오케이.
그 뭐 impostor 그 학시 받는 거랑 지금 뭐가 달라 이거.
그건 맞죠. 조심하세요, 항상.
그 1번님 그 뭐냐 아주 평범한 거라고 했잖아요. 진짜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. 뭐 재밌는 거
재밌는 거는 있죠. 뭐, 예를 들어서 뭐랄까.
없는 것 같은데? 없는 것 같은데? 억지로 안 만들어야 돼. 억지로 안 만들어. 아니 그냥 혹시나
아, 있어요? 아, 있어요.
이렇게 듀오하는 이유가 뭐 이게 서로 떠들고 뭐 근황 묻고 하는 거 때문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기다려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전에 만났던 사람들은 다 마이크를 꺼놔가지고.
그거 안 한 만큼 저랑 떠들면 되죠. 혹시 몰라 그 사람들이 그러질 수도 있어.
아, 그럼,
이게 떠들다 보면은.
아, 그럼요, 그럼요.
뭐가 그럼요예요. 내가 힘든가 보네 지금. 대충 말한 거 보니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 솔직히 못 알아들었어요.
제 직업의 재밌는 점이라고 하면 이제 연예인들의 비하인드를 좀 볼 수 있는 그런.
오? 기자예요?
네? 아니, 기자 아니에요.
그럼 뭐예요? 준연예인이구나.
<laughs> 아, 저요?
예.
아, 연예인이냐고?
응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어, 그럼 뭐예요? 그 뭔데? 뭐길래?
맞춰보세요.
그냥 알려주는 것보다 이렇게 맞춘 거 나쁘지 않지.
오케이.
근데 평범한 건데 연예인 D를 알 수 있다.
오케이.
매니지먼트인가?
네네.
매니지먼트 하시나? 그 매니지먼트에서 그 사무직 할 수도 있지.
아, 무슨 말인지는 알겠지만, 4배율 먹을래요?
저 4배율 있습니다. 예. 예, 틀렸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틀렸습니다. 일단 기술직입니다.
연예인이랑 관련된 기술직. 버추얼 연예인 만드는 사람인가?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연예인을 만드는 거지. 아예 기술로.
아, 만드는 건 맞죠. 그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연예인들의 이미지를 만드는 거죠.
그게 뭐죠? 뭐 포토샵? 뽀샵?
아, 비슷합니다.
어?
비슷합니다. 거의 다 와가요.
뭐지? 뭐 뮤비? 뮤비?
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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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와봐요.
CG? 그냥 영화? CG?
아, 그것보단 규모가 좀 작습니다.
예능? 예능 편집?
아, 그것보다도 규모가 좀 작아요.
뮤비 정도다. 뮤비 연예인이다. 아, 그 일부러 그 연예인 그 합성시켜서 욕먹게 하는 그 악의적인 악덕 회사.
지금도 아마, 아니요, 아니요. TV를 틀면은 지금 아마 바로 볼 수 있어요.
오, 예. TVL? 뭐 홈쇼핑?
유튜브를 틀면은 바로 볼 수 있어요.
뭐죠? 그 뭐 쇼츠? 뭐 5분짜리 영상 만드는 그런 건가?
아, 비슷합니다. 비슷합니다. 비슷하죠?
하이라이트? 하이라이트?
비슷합니다.
에이, 그냥 1분이 그냥 가르쳐요, 그냥.
비슷합니다.
지금 40명 남았는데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, 지금 앞에 적도 지나갔는데.
광고입니다, 광고.
오, 광고 만드시는 분.
CF, 예.
아니, 뭐 다 맞췄네, 그냥 거의.
그러니까, 그러니까 편집자입니다.
아, 님 편집자예요?
네.
그럼 제 방송 좀 편집해 주시면 안 돼요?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오케이, 돈에 오른쪽으로 크게.
여기요.
아, 나이스. 아, 헤드샷 바로 떴는데요?
어, 오, 쉣.
<laughs> 이거 도합 183 이거 반란인가, 이거?
개섹시했다.
우리 깍찬 183인 거죠.
어, 이거
깍찬 183. 제가 알기로는 그 편집자 좀 시간이 널널한 걸로 아는데, 맞죠?
널널하다고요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그 목소리에서 좀 무슨 소리냐 이게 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널널.
아, 그 좀 자유롭다.
아, 아,
아, 좀 널널하다기보다는 할 땐 하고.
할 땐 하고, 아, 맞죠, 맞죠.
예, 그런 거죠. 예, 지금도 게임하고 있으니까.
아, 그게, 한 2주 만에 찾아온 주말이라서.
아, 아니, <laughs> 아니, 아주 널널한 게 아닌데, 죄송합니다.
예. <laughs> 아, 아,
일단은.
아, 예.
일본이 그 조금 기술은 있으신가? 예, 조금 뭐 프로젝트 이끌 만한 실력인 거예요?
아, 뭐,
아니면은 좀 아직 미취예요?
아직 배우는 단계죠, 아직.
아, 그렇구만.
나이가 생각보다 어려가지고.
뭐 10대입니까?
아, 아니요, 아니요. 20대 23입니다.
그 군대는 다녀오셨고.
그럼요.
아, 이거 이제 달릴 일만 남았네.
그쵸. <laughs> 달리기만 하는 거죠.
예, 열심히 하십시오. 저는 아직 뭐 정한 게 없어갖고 달릴 일도 없습니다. 저는. 아, 저는 좀 출발선에 지금 서 있어요 지금.
아, 아, 그래요? 아, 그, 오히려 좋아.
예, 님 뭐 오히려 좋아요. 그 지금 저 스트레스 받아 죽겠구만.
저희 왼쪽 집에 두 명 갑니다. 두 팀.
오케이.
한 팀, 한 팀. 요 집, 요 집.
저 한번 찌를까요? 그냥 여기 한번 찔러야 돼. 같이 여기 뒤에. 그래야 우리 안전하게 가.
어,
제가 찌를게 먼저.
어디요?
나이스.
끝입니까?
네네네네 끝. 어디야? 아, 나 못 봤다.
뒤, 뒤, 뒤.
오케이, DDDD 120 120. 가야돼 가야돼. 그냥 오른쪽으로 가셈.
아, 자기장 밖이었구나.
아, 까비요. 그 로건님 제가 방송을 합니다.
까비야. 예.
예, 부끄러워서 말 못했어요 내가.
아, <laughs> 아, 네. <laughs> 괜찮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